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작과학 파닉스 시간이에요. 오늘은 발음 기호로 이렇게 J처럼 생긴 발음을 공부할 거예요. 이 소리는 J가 아니라 E라는 소리가 나요. 목구멍 쪽에서 힘을 주고 E. 자, 소리가 여기 조금 더 뒤로 가면 좋겠죠. E. 여기서 E 하지 마시고 E. 참 애매한 발음이죠. 자, 스펠링으로는 주로 Y 단어가 있죠. Y가 E. 자, 첫 단어가 뭘까요? E, S, E, E, S, yes, yes. 여기, 여기에 어, 미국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yes 아니고 yes라고 그러죠. Yes. 여기에 힘이 좀 들어갑니다. 자, 지우면서 E, E, S, yes.
Yes. Yes. Yes.
다음 단어 E, ear, ear, 해, 연도. 자, E, E, er, ear, 해, 연도. 한 번 더 지우면서 E, E, er, ear. 자, 그러면 이 단어는 귀는 뭐죠? 그냥 ear, ear. 귀는 ear인데 소리가 똑같진 않아요. 이 단어가 더 붙으면 year. 조금 소리가 지저분하죠? Year. 이거는 ear, year. 해, 연도.
Year. Year. Year.
자, 다음 단어 E, L, O, yellow. 볼까요? 써보자. 여기 E, E, O, yellow, O, U, yellow. 요게 나오면 L오겠죠. 여기 붙으면서 yellow. 지우면서 E, E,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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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yellow. 노란색.
Yellow. Yellow. Yellow.
다음 이, on, 연, 연 하품하다죠. 써보죠. 이, 어, 음, 연. 에이더블유가 오와 어의 중간 발음 어 이렇게 되겠죠. 자, 지우면서 이, 어, 음, 연 하품하다.
Yawn, yawn, yawn.
다음 이, 에, 오, yell. 자, 써봐요. 이, 에, 오, yell. 요렇게 나오면 L, 요 Y가 붙으면서 yell. 지우면서 E, 에, O, yell. 소리치다.
Yell, yell, yell.
자, 오늘은 어떤 발음 배웠나요? 여기 나온 빨간색. 자, 한국 사람들이 발음을 잘 신경 쓰지 않는 발음이라서 빨갛게 해놨어요. J처럼 생각, 생겼지만 이 발음은 J가 아니라 예, 이걸 알았죠? 자, 딱딱한 입천장 쪽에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스펠링으로는 어떤 스펠링? Y가 예 이런 소리가 난다 그랬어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